네, 안녕하세요. 노인요양365TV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종사자도 알아야 하는 노인요양원 수익이라는 영상에서 다 설명을 못 드렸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지난 영상을 먼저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종사자도 알아야 하는 노인요양원 수익에 대해서 먼저 좀 보시고 이 영상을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엑셀을 활용해서 요양원의 수익이 어떻게 변화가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목적입니다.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된 목적은 요양원을 직접 만드시고 운영하시는 그 사업자 입장과 그리고 그 안에서 일하시는 요양보호사라든가 사회복지사, 간호조무사 이런 종사자분들이 상호 이해를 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요양원이 수익이 엄청나게 많이 나올 것 같지만 반드시 그렇지는 않습니다. 일정한 입소자 수가 되기 전까지는 사실상 적자에 허덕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일정한 입소자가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수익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종사자분들께서는 본인이 일하고 있는 그 시설이 지금 입소자가 몇 명 되는지 보시고 한번 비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노인 요양원을 지었다고 하더라도 가장 처음에는요, 초기에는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으로 먼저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9명 정원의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 그 시절부터 시작을 했다고 하는 것이죠. 9인 이하 시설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 같은 경우에 매출이 요양원에 비해서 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1등급은 200만 원이 채 안 되죠. 그리고 2등급은 183만 원 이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대략 평균을 계산하면 179만 4,300원. 즉 말해서 한 명의 입소자가 계시면 이 시설에 179만 4,300원 정도의 수입이 발생한다. 또는 매출이 발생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아래 보시기 바랍니다.
보시면은 그 빨간색으로 표시된 것은 입소자 수입니다. 입소자 수. 그리고 가로 안의 숫자는 요양보호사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입소자가 1명, 2명, 3명일 때까지 요양보호사는 1명밖에 없죠. 예, 1명이면 됩니다. 그러나 입소자가 4명, 4명이 되는 순간부터 6명일 때까지는 요양보호사가 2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입소자가 7명부터 9명까지는 요양보호사 3명이 필요하죠. 이에 따라 인건비를 계산해 봤습니다. 요양보호사. 대략 그 얼마 정도를 계산할까 이제 고민하다가 4조 3교대, 예, 4조 3교대에 급여가 대략 한 199만 원 정도 됩니다. 실제로는 이게 이제 그 4조 3교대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만 일단 대략적으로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간호조무사는 그냥 최저임금 수준에서 한번 맞춰봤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보험료, 퇴직적립금 다 계산을 해서 나온 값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입소자가 한 명이었을 때 인건비만 해서 벌써 459만 9천 원이 되었습니다. 당연히 적자겠죠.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시설장 월급도 있습니다. 물론 대표자가 시설장을 겸직하는 경우가 많죠. 예, 그래서 이 시설장 인건비는 지출에서 그냥 뺄 수도 있지만, 예, 편의상 그냥 포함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예, 결국 500만 원 이상의 적자가 발생합니다. 시설장 월급을 지출로 하지 않고 수입으로 잡더라도 역시나 적자입니다. 자, 이런 구조로 쭉 이제 했어요. 했더니 입소자가 6명일 때, 예, 그래도 다행히 수익이 발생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대표자가 시설장인 경우에도, 예, 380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입소자가 9명일 때는 그 수익이 더 많이 나왔죠. 예, 이것만 봤을 때는 예, 해볼 만하다. 수익이 발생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밑에를 보셔야 됩니다. 기타 지출 내역이 이렇게 많습니다. 여러분들. 가장 큰 것이 바로 대출 이자죠. 대출 이자. 그러니까 대출을 얼마나 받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러나 대출을 받지 않고 시설을 차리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봐야 됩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대출이 하나도 없다. 진짜 그 건물 자체가 대표자의 소유 건물이다. 그러면 대출이자 없으니까 0으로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보겠습니다.
대출이자가 없어요. 대출이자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보십시오. 다 지금 적자입니다. 적자. 예, 적자입니다. 이제 흑자로 돌아서는 게 바로 입소자가 6명이었을 때. 예, 이렇게 됩니다. 대출이 하나도 없을 때 최대로 남길 수 있는 수익은 340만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이건 어렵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대출이자를 한 300만 원 정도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러면 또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도 어떻습니까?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 그러니까 정원이 9명이 안 되는 경우는 거의 남는 것이 없다. 사실상 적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에서 끝날 것이 아니고 이미 건물은 50명이 수용할 수 있는 그런 건물을 지었다라고 한다면 이제 다행히 입소자 늘겠죠. 그럼 이제 보겠습니다. 자, 입소자가 이제 10명부터 29명까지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입소자가 29명일 때가 가장 실속 있는 그런 정원이라고 그럽니다. 또는 49인 정원이 가장 실속 있다고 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원리는 똑같은데 이제 문제는 뭐냐? 아니 문제라기보다는 이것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수입이 좀 늘었어요. 그러니까 10인 이상 30명 미만의 정원인 경우에는 이제 요양시설로 구분이 됩니다. 그에 따라서 이처럼 한 달 단가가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평균을 냈더니 200만 원이 넘게 됐습니다. 200 18,520원이 되었죠. 자, 이걸 갖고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는 뭐냐면 그 정원이 그 뭡니까? 그 실제 입소자가 10명이 되는 순간 이처럼 채용을 해야 되는 인력이 늘어나게 됩니다. 예, 특히 이제 조리원 있죠. 이렇게 이제 종사자가 늘게 됩니다. 그러면서 수입도 늘었지만 지출, 특히 그 중에서도 인건비가 증가하게 된다. 이제 그렇게 계산을 해봤어요. 했더니 역시나 마이너스 700만 원 이상의 마이너스가 나옵니다. 여기 이제 가장 크게 기여한 것은 뭐겠습니까? 대출 이자죠. 대출 이자. 그리고 이제 냉난방비도 이걸 얼마로 계산할 건지 고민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난방 비용을 도시가스로 하는지 또는 뭐 기름보일러로 하는지에 따라서 천차만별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건물이 어떻게 지어졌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층별로 난방을 하는 시스템인가 아니면 넓은 넓은 평수에 여러 개의 침실이 있는 경우, 그러면 사실상 전체를 난방을 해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잡기는 어렵지만 대략적으로 이 정도로 좀 잡아봤어요. 분명한 것은 입소자가 10명 갖고는 도저히 수익이 날 수가 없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똑같은 방식으로 했습니다. 입소자가 이제 11명, 12명 이렇게 이제 쭉쭉 늘었죠. 늘죠. 그렇다면 최종 수익은 어떻게 됐을까요? 보십시오. 여전히 적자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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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자지만 어떻습니까? 적자 규모가 점점 줄어들고 있죠. 그러다가 적자에서 헤어나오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 때가 언제냐? 입소자가 18명일 때, 입소자가 18명일 때 드디어 적자의 늪에서 헤어나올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여러분들께서 일하고 계신 그 시설, 그 요양시설이 입소자가 몇 명인가 잘 보시기 바랍니다. 18명이 안 된다. 그러면 지금 그 대표, 요양시설의 대표자께서는 적자에 시달리고 계실 것이다. 사실 지금 이 80만 4,417원 이만큼의 수익이 나오긴 했으나 엄밀한 의미에서는 이것조차도 수익이 아닐 수 있습니다. 왜냐? 대출 이자만 보십시오. 대출 이자 500만 원만 포함을 시켰을 뿐이지 원금은, 대출 원금은 갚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렇다는 것이죠. 하여튼 이제 이렇게 이제 쭉 갔어요. 갔을 때, 자, 입소자가 29명, 가장 실속 있는 입소자 숫자가 29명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럴 때, 그러니까 28명이나 29명이나 비슷해요. 자, 1,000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한 달에. 한 달 순수익이 1,000만 원 정도 나옵니다. 여기에는 대출 이자도 갚았고, 기타 등등 지출되는 모든 요소들을 다 뺐어요. 다 빼고도 1,000만 원이 남았습니다. 괜찮죠? 자, 그런데 여기서 대표이신 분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별로 그렇게 기쁜 표정이 아닐 겁니다. 왜겠습니까? 바로 그 대출 원금을 갚아야 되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이 정도면 아주 선전한 것입니다. 29명, 28명, 29명 요 정도만 입소자가 채워준다면 이제 그래도 정말 사업을 할만하다 느껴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그 시설이 29인 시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49인 시설인 경우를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유념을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자, 입소자가 29명일 때 순수익이 1,000만 원이 좀 넘었죠. 그런데 입소자가 30명이 되는 순간 이 순수익이 확 또 떨어져 버립니다. 보십시오. 지금 입소자가 30명이 됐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그 전보다 수익이 늘어야 되는데 수익이 더 훨씬 많이 줄어버렸습니다. 거의 800만 원 정도 빠져나가 버렸어요. 이런 정말 기가 막힌 상황은 왜 발생이 된 것이냐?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보십시오. 앞에서는 바로 이 영역에서 인건비가 지출되지 않았습니다. 한번 볼까요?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지금 지출이 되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입소자가 30명이 되는 순간 이들에게도, 그러니까 이들을 뽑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들 간호조무사를 한 명 더 뽑아야 되고, 물리치료사도 한 명 뽑아야 되고, 위생원도 뽑아야 되고, 조리원 한 명 더 뽑아야 되고, 그러니까 4명의 인력을 갑자기 채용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800만 원 가까이가 빠져나가 버린 것이죠. 그래서 사실상 29인에서 끝나는 것이 나을 수도 있다. 더 입소자를 채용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이득일 수도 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언제쯤이나 회복이 되느냐 한번 보겠습니다. 회복이 되려면 점점 이렇게 이제 수익은 늘어나고 있죠. 자, 이쯤 되면 이제 회복이 되죠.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입소자가 38명, 입소자가 38명쯤 돼야 그 전에 29인 정원이었을 때, 29인 입소자가 발생했을 때의 수익과 거의 유사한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10명 정도가 더 추가가 돼야만이 거의 원상 회복이 되더라 라고 하는 이상한 구조, 이상한 수익 구조를 보이고 있죠. 근데 이런 내용들을 사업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사업하시는 분들은 압니다. 그러나 문제는 종사자들은 전혀 모르실 겁니다. 이런 내막을. 그러니까 서로 대화가 안 되는 것이죠. 예, 입소자가 늘었는데 왜 수익이 줄어드느냐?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냐? 라고 종사자들은 따질 겁니다. 그러나 원리가 이래요. 원리가. 자, 그러다가 이제 이때부터는 조금씩 나아지게 될 겁니다. 이때부터는 이제 수익이 늘어요. 예, 늘어요. 조금씩 조금씩 늘어요. 이렇게 늘어서 결국에 이제 입소자가 49명 되었을 때 한 달에 순수익이 2천만 원 가까이 돼버립니다. 자, 이 정도만 되면 솔직히 사업을 할 맛이 나겠죠. 예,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대출 이자는 이미 갚았어요. 대출 이자는 갚았습니다. 그러나 대출 원금을 뭐 1,000만 원 이상 이렇게 갚아도 꽤 수익이 많이 남는 그런 구조다. 그래서 요양원을 차리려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늘 말씀을 드립니다만 49인 정원에 요양원을 지으시라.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에 또 이제 여기서 조금 더 욕심을 내가지고 뭐 80명 정원에 요양원을 차린다든지, 자, 그렇게 되면 또 비슷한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인가 하니 입소자가 50명부터 거의 65명 이 정도 사이는 거의 그러니까 오히려 수익이 줄어버립니다. 줄어버리는 현상. 왜겠습니까? 왜 그러겠습니까? 입소자가 50명이 되면은 추가로 채용해야 될 인력이 갑자기 또 늘어나기 때문이죠. 예, 어떻게 좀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설명을 마칠 것이 아니라 하나를 더 보겠습니다. 자, 무슨 말인가니, 요양보호사 월급을 198만 7,720원, 그러니까 3교대를 했을 때 요양보호사 월급을 이렇게 계산이 되거든요. 이렇게 했을 때 나온 수익이 그만큼 됩니다. 그러나 만약에 요양보호사들의 그 근무조를 편성을 3조 2교대로 하면서 부득이 요양보호사들에게 229만 원의 월급을 줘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29만 원. 자, 이렇게 한번 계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럴 때 수익이 어떻게 될까요? 바뀌었죠. 정원이 아니라 입소자가 30명이 되면 남는 게 없습니다. 마이너스 200만 원이 되는 것이죠. 예, 이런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적자가 조금씩 줄어들다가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수익이 발생하죠. 그러다가 입소자가 이제 49명 되었을 때 월 1300만 원 조금 넘게 이렇게 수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양보호사 월급을 얼마나 주느냐에 따라서 한 달 수익이 차이가 심하죠. 거의 700만 원 정도가 차이가 발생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양원에서 지금 가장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은 요양보호사들의 월급입니다. 요양보호사들이 워낙 많은 수를 차지하기 때문에 그만큼 인건비로 나가는 비율이 커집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앞 시간에 설명을 드렸다시피 시설 측에서 요양보호사 월급을 줄이기 위해서 야간근로 수당을 주지 않고 휴게 시간으로 처리를 하더라. 예? 그게 뭐 불법은 아니지만 양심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얼마로 보통 하느냐? 자, 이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요양보호사 월급을 192만 3,600원 이렇게 주는 곳들이 많더라. 자, 또 이제 바뀌었겠죠? 보겠습니다. 보십시오. 입소자가 30명일 때 확실히 수익이 많아졌죠. 쭉쭉 올라갑니다. 쭉쭉 올라가요. 이렇게 올라가서 결국 입소자가 49명일 때 한 달 순수익이 2181만 2천 이 정도 나옵니다. 거의 2200만 원 가까이 나오는 것이죠. 바로 이제 이겁니다. 그러니까 시설 지금 사용자 입장에서도 그렇고 종사자들도 그렇고 결국 많은 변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요양보호사 월급이 얼마냐, 이게 차이가 크다는 것입니다. 아주 큽니다. 자, 이제 똑같은 방식으로 좀 이제 입소자 수가 좀 적었을 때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요양보호사 월급이 198만 7천 원이었을 때 지금 수익이 이렇게 난다고 했었죠. 예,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입소자가 29명일 때 1,000만 원 정도가 남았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양보호사들에게 유리한 월급 형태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바꾸면 수익이 어떻습니까? 수익이 줄어들죠. 엄청 많이 줄었죠. 시설 측에서 손해죠. 손해. 예, 요양보호사들은 이득이지만. 그러니까 시설 측이 수익이 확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에서 이제 고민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야간에 휴게 시간을 어떻게 할 것이냐. 결국 요양보호사들이 제대로 쉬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휴게 시간으로 처리를 해가지고 월급을 192만 3,600원. 자, 이런 식으로 하게 된다. 그러면 예, 이렇게 이제 1,150만 원 정도의 순수익이 발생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대충 좀 이해가 되시나요? 예, 물론 제가 이제 시간이 짧기 때문에 더 자세하게, 더 상세하게 하나씩 하나씩 짚어드리면서 설명을 드리지 못해서 좀 죄송합니다만 대략적으로 이제 이 정도 된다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 그 시설 측과 그리고 이제 뭐 종사자들이 서로 간에 예, 서로에게 좋은 방향으로 업무 구조가 바뀌고 이제 월급도 정말 상식적이고 양심적으로 그렇게 책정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또 하나, 요양원들이 초기에는 엄청나게 힘듭니다. 그러니까 초기 자본이 워낙 많이 들어가기 때문이죠. 또 운영자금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종사자분들께서는 일하시는 그 요양시설이 입소자가 몇 명이냐 이런 것들도 좀 잘 보시고 시설 측이 상당히 금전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려울 수도 있다는 것도 좀 감안하셔서 서로 좀 이해하면서 일을 하셨으면 좋겠다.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